임금은 어린 나이로 왕위를 이었고 8명의 대군은 강성하니 사람들이 모두 근심하고 위태로워했다. 네, 오늘 살펴볼 사극 영화는 2013년에 개봉한 영화 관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영화 관상을 통해서 이 수양대군과 단종의 이야기를 한번 사료를 통해 살펴볼까 해요. 우선 영화의 배경이 되는 시대적 상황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문종의 죽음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문종은 세종의 장남인데요. 참 불행하게도 재위한 지 2년 4개월 만에 세상을 떠나게 돼요. 그런데 당시 문종에게는 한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당시 문종의 고민에 대해서 연려실기술은 이렇게 적고 있어요. 문종은 세상을 떠나기 이전에 세자는 어리고 종실은 강성한 것을 염려했다. 이 당시 세자 나이가 12살밖에 안 됩니다. 단종의 운명에 대해서 이제 걱정을 했던 거죠. 실제로 문종의 말처럼 이제 다른 왕자들이 매우 강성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경계해야 할 대상은 바로 수양대군이었습니다. 수양대군은 세종의 차남인데요. 상당히 호방하고 좀 영웅적인 이런 면모를 보여주는데요. 실제로 나중에 수양대군이 왕이 되고 나서 자신의 아들한테 이런 말을 해줬다고 합니다. 나의 웅장한 기운은 한 시대를 풍미했고 내 힘은 달리는 소도 막을 수 있었으며 뛰는 속도는 달리는 말과도 견줄 수 있었고 활은 100발을 쏘면 100발을 다 맞췄다. 자신은 젊었을 때 한때 이랬다. 이 아비가 잘 나갔다. 뭐 이런 식으로 아들한테 자랑을 했던 거죠. 이처럼 수양대군은 상당히 막강한데 이제 문종을 대신해서 새로 왕이 된 단종은 이제 나이가 불과 12살이었습니다. 상당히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고 이런 상황에서 인심 또한 상당히 흔들릴 수밖에 없었어요. 당시의 상황을 연려실기술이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임금은 어린 나이로 왕위를 이었고 8명의 대군은 강성하니 사람들이 모두 근심하고 위태로워했다. 이런 상황에서 문종은 자신의 어린 단종을 보필해줄 사람을 찾을 수밖에 없었고 그 사람이 바로 영화에서 나오는 김종서라는 사람입니다. 김종서는 우의정이었는데요. 문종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김종서 황보인에게 특별히 명하기를 나의 유명을 받아 어린 임금을 보필해다오. 그러니까 왕자들은 강하고 자신의 세자는 약한 상황에서 문종이 특별히 부탁했던 사람이 바로 김종서였던 겁니다. 이 사실은 연려실기술뿐만 아니라 단종실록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김종서는 여러 임금을 모신 원로 대신으로서 선왕으로부터 무거운 책임을 받았다. 당시에 김종서는 조선에서 최고의 원로 대신, 사람들에게 상당한 평가를 받고 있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별명이 큰 호랑이, 대호라고 불렸던 사람이에요. 수양대군 입장에서는 자신이 왕이 되려면 가장 먼저 제거해야 되는 1순위, 이 큰 호랑이를 잡아야 자기가 왕이 될 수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이 호랑이를 잡기에는 이 김종서라는 존재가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사실상 모든 국정이 다 김종서의 손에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다른 기록을 보면은 이 김종서가 인사권을 마음대로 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유명한 황표정사인데요. 단종실록에 이런 기록이 있어요. 의정부 대신들이 인사를 할 때 명단에 황표를 붙여서 결재를 올렸다. 단종은 반드시 황표를 받은 사람만 낙점했으므로 당시 사람들은 이것을 황표정사라 일컬었다. 단종은 그냥 결재만 하는 거예요. 단종은 그냥 그 도장만 찍는 거고 실질적으로 인사권을 행사하는 것은 다 김종서였던 거죠. 이 황표정사에 대해서는 영화에서도 연출이 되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 인사 명단에 어떤 이름에 대해서만 황표가 붙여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황색 표가 붙여져 있죠. 이렇게 해서 단종에게 올리면 단종이 이 황표가 붙은 사람을 낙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사실상 왕은 허수아비고 모든 사안은 다 이 의정부 대신들, 황보인과 김종서가 결정을 한다는 거죠. 근데 이것에 대해서 이제 세조라든지 단종실록을 편찬한 사람들은 비판을 합니다. 단종실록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김종서, 황보인 등이 임금이 어리다고 무시하고 문무관의 인사권을 독점하여 권력을 전횡했다. 인사 안에 황표를 붙여서 임금의 인사권을 무력화하고 탐욕을 자행하여 공공연하게 뇌물을 받았다. 실제로 이 황표정사가 나중에 문제가 돼서 단종이 금지시키는데 정부 대신이 벼슬을 제수할 때 황표를 붙이는 것에 대해 임금이 그 폐단을 알고 금지하였는데 황보인과 김종서가 이를 무시하고 다시 황표를 썼다. 단종이 그것을 하지 말라고 했는데 황보인과 김종서가 다시 황표를 썼다고 하는 것은 어린 단종을 이제 무시하고 자신들이 인사권을 행했다는 하나의 증거가 되겠죠. 이렇게 뭐 단종은 허수아비고 사실상 정치의 모든 권력은 다 김종서가 갖고 있으니까 그 위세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실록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김종서가 집안일로 충청도에 내려갈 때 전송하는 자가 많아 서울이 텅 빌 정도였고 경기도 충청도에서 수많은 비용을 댔으며 여러 군현에서도 뇌물이 끊이지 않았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김종서한테 잘 보이려고 줄을 서는 거예요. 김종서를 통해야 자기가 벼슬을 얻을 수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 김종서에게 아부하고 그랬다는 거죠. 당시에 이 인사권을 전횡하는 게 얼마나 심했는지 실록에는 계속해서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매번 인사를 할 시기가 오면 그들의 아들, 사위, 아우, 조카를 번갈아 이끌어 주었으며 이를 전혀 부끄럽게 여기지 않았다. 예를 들어서 황보인의 아들 황보석은 별다른 공로가 없는데도 1년 동안 무려 5계단이나 승진했다. 이 황보인이 아까 전에 김종서와 함께 문종의 유명을 받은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근데 그 아들이 1년 동안 무려 5계단이나 승진했다고 하니까 이거는 사실상 뭐 사장님 아들처럼 낙하산으로 등용이 된 거겠죠. 그리고 또 다른 예시들도 있습니다. 김종서의 장남인 김승규는 사복소윤, 차남인 김승벽은 충훈사 녹사로 임명했다. 김종서의 사위인 김자청은 정부서승, 황보인의 사위인 홍원석은 공조자랑에 임명했다. 자신들의 친척들, 가족들을 이제 마음대로 인사권을 휘둘러서 좋은 자리에다가 꽂는 거예요. 이렇게 단종은 허수아비고 몇몇 의정부 대신들에 의해서 인사권이 행해지니까 말이 나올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하루는 허후라는 사람이 이제 김종서를 찾아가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요즘 세상 사람들이 의정부의 자제들이 관직을 외람되이 차지한다고 말이 많으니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민심이 너무 안 좋습니다. 이게 좀 적당히 해야 되는데 너무 심하게 노골적으로 했다는 거예요. 이 말을 들은 황보인과 김종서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죽을 때가 가까운데 앞으로 살 날이 얼마나 남았겠는가. 지금 자손을 위해 도모해두지 않으면 훗날에 누가 다시 그들을 써주겠는가. 그러니까 자기들이 이제 앞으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할 수 있을 때 최대한 해먹자 하는 거죠. 이런 두 사람의 행태에 대해서 이 실록을 작성한 사관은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황보인과 김종서는 무거운 책임을 받았으나 어리고 외로운 임금을 보필할 생각은 하지 않았다. 사사롭게 그들의 자손이 출세하는 것만 걱정할 줄 알고 국사가 한 가문의 손에 돌아가는 것은 염려하지 않았다. 이 어린 임금을 잘 지켜달라, 보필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보필은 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들이 권력을 마음대로 휘두르고 있고 사사롭게 국정을 농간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사관이 이렇게 무섭게 비판을 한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는 제가 단종실록의 시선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로 단종실록이나 세조실록에 기록된 내용을 가지고 역사를 재현한 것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단종실록이라고 하는 이 기록은 어떻게 보면 세조의 시각이 철저하게 반영된 편향된 기록일 수도 있어요. 세조가 집권하고 나서 자신의 집권에 대한 정당성을 쌓아 올리기 위해서 만든 기록들이기 때문에 자신의 라이벌들을 철저하게 깎아내리고 부정부패를 일삼은 사람으로 만들어야 했던 거거든요. 이들을 악마화시켜야 자신의 집권이 정당화되잖아요. 반면에 세조는 아주 청렴하고 왕권에 욕심이 없고 성품도 어질고 굉장히 미화하는 기록이 많이 나와요. 이 기록도 과연 다 믿을 수 있는 걸까요? 그래서 이 단종실록을 인용하거나 읽을 때는 우리가 좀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 이 김종서가 과연 그렇게 부패한 정치인이었느냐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습니다. 오히려 당시 김종서의 평판을 보면은 당시 선비들은 김종서의 인품에 대해서 칭찬을 많이 해요. 나라 안팎으로 두루 신망이 두터웠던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 성균관 유생인 김한경이 김종서는 학문이 경전과 역사에 통달했고 도덕과 문장은 본받고 또 본받을 만하니 과연 조정 관료의 영수라 이를만하고 사림의 표준이라고 칭할 만합니다. 이렇게 신망이 두텁고 나라의 큰 어른인 김종서가 과연 그 단종실록의 기록처럼 그렇게 막 뇌물을 받고 국정을 농간하고 이렇게 했겠느냐. 이거에 대한 균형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또 인사권을 막 마음대로 했다는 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단종실록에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김종서는 붕어를 좋아하였는데 하무치라는 사람이 이를 알고 매일 아침마다 김종서에게 붕어와 메추라기를 바쳤다. 이에 김종서가 그를 칭찬하여 첨지중추 원사로 제수했다. 그러니까 이 기록만 보면 김종서가 자기에게 아부하는 그 하무치라는 사람을 어디 벼슬 자리에다 꽂았다, 마음대로 사사롭게 인사권을 행사했다라고 읽힐 수가 있는데, 사실 다른 기록을 보면은 김종서가 그 하무치가 임명된 것에 대해서는 전혀 몰랐다. 대체 하무치를 누가 추천해 준 것이냐라고 오히려 화를 내는 장면이 있어요. 김종서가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내시들이 국정을 농간하는 것이 걱정된다. 하무치는 분명 몰래 추천한 자가 있을 것이다. 분명히 누군가가 몰래 하무치를 추천한 사람이 있을 거다. 그리고 또 김종서는 자신의 아들이 승진한 것에 대해서도 모른다. 김종서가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천지 귀신이 위에서 지켜보고 있고 여러 사람들이 곁에서 감시하고 있다. 내 아들을 승진시킨 일에 대해서는 맹세코 아는 바가 없다. 공명정대하게 인사를 했다. 그렇게 사사롭게 내 아들이라고 뭐 승진시키고 이러지 않았다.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맹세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정말로 김종서가 어떤 인물이었는지, 정말 그 수양대군 측의 말처럼 마음대로 인사권을 휘둘렀는지, 아니면 김종서의 말처럼 정말 자신은 억울한지, 지금으로서는 우리가 그 진실을 찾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역사를 공부할 때는 항상 사료가 편향됐을 가능성, 특정인을 지나치게 미화하거나 혹은 지나치게 폄하하거나 이렇게 과장됐거나 축소됐을 가능성도 항상 염려를 하면서 공부를 해야 된다. 이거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게 이 단종실록의 사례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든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문종이 죽고 나서 어린 왕인 단종이 즉위한 상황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수양대군은 어떤 인물이었는지, 또 어떻게 해서 그런 난을 일으키게 되는지 그 과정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